안녕하세요, 유나아빠입니다. 싼타페 DM 더 프라임 2008년식 모델을 타고 있고요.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주차하다가 부딪혀서 깨먹어서 퍼티와 기존 부품 손접으로 붙여서 타고 있다가 그 해당 바디 프레임 쪽 그쪽이 나오질 않아서 순정에서는 기다리다가 알리에 찾아봤더니 알리에는 저 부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품만 따로 구매를 해서 지금 교체를 위해서 탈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굳이 저 사이드미러 탈거하지 않고도 그냥 외부에서 작업이 가능하긴 한데 그 뒤쪽 커버 부분은 제가 재활용할 목적이라서 그냥 탈거하다가 통상 저 부분 그냥 띄게 되면 그 걸쇠 부분이 부러지거든요. 최대한 살리면서 해보기 위해서 우선 탈거해서 집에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날도 추워가지고 잘 부러져요. A pillar 부분을 띄시고 저기 지금 영상처럼 너트 3개를 풀어주시면 웬간한 현대 차량, 다른 외산 차량은 제가 뜯어보지 못했는데 현대 차량들 같은 경우에, 현대 기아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쉽게 분리가 탈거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저 부분을 통째로 교체하신다 그러면 부품만 사시면 그것도 꽤 비싸죠. 한 20 얼마 하니까 교체를 하시고 중고로 구하시면 더 싸겠고요. 그냥 저 부품만 사시다가 저것만 탈거를 하고 커넥터만 빼시고 통째로 교체를 하신다면 그 부품값만 해가지고 수리가 금방 하세요. 그러니까 굳이 카센터를 들리지 않더라도 인건비를 절약하실 수 있으니까 공인비죠. 지금 탈거를 했습니다. 탈거를 하고 집으로 가지고 올라와서 지금 미러를 분리하려고 합니다. 저 부분 안쪽 부분을 손으로 넣어 쭉 밀어서 공간을 만드시고 손을 넣어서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데 한 번에 과감하게 확 당기시는 게 요령이긴 한데 확 당기시다가 안쪽에 열선 커넥터하고 저희는 BSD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거든요. 그 부분 커넥터가 혹시 손상을 입을 수가 있어서 적당히 당겨주시면, 힘있게 당겨주시면서 확 너무 딸려오지 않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지금 탈거를 했고요. 그 상태에서 지금 열선 커넥터를 빼고 있는 상태고요. 열선 커넥터도 확 당기시면은 안쪽에 필름 부분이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필름 부분 잘 잡아주시고 최대한 달래가면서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가면서 빠지시면 저렇게 빠지시고요. 그리고 BST 커넥터도 저 부분을 딱 눌러주시면 쉽게 빠지거든요. 이렇게 빼주시면은 쉽게 탈거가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가리키는 부분, 저 부분입니다. 그리고 영상이 좀 길어서 지금부터는 2배속으로 돌리겠습니다. 나사를 두 개를 탈거를 해주시고요. 지금 저 깨져 있는 저 바디 부분, 프레임이라고 하더 메인 프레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 부분을 교체를 할 계획입니다. 나사를 지금 하나를 탈거를 했고요. 한쪽 나사는 잘 안 빠져 가지고 공구를 이용해서 집어서 빼냈고요. 네, 저 부분을 탈거를 합니다. 지금 탈려고 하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영상에서도 이제 나오겠지만 한참 고민을 했거든요. 저 빼다가 결국에는 한 방에 싹 빠지질 않아 가지고 다른 분 영상 탈거하는 영상도 참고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뒷판, 저 뒷덮개 부분을 탈거를 해서 나중에는 탈거를 했습니다. 저 걸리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 걸리는 부분을 봐가면서 눌러서 나중에 뺐는데 결국에는 뒷 커버를 빼면서 뒷 커버에 있는 핀이 부러져 가지고 결국에는 그 커버는 따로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보면은 우선 장착을 하고 걸쇠 지금 부러졌죠. 저렇게 빠지면서 저렇게 부러져 버렸어요. 뒤쪽에. 그리고 저거는 별도로 사서 이제 나중에 장착을 해야 될 것 같고, 후반부 보면은 제가 양면 테이프로 해가지고 임시로 고정해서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영상도 나오니까 잘 봐주시고요. 저 부분이 걸려 있더라고요. 저 보시면 그쪽 있죠. 지금 그 부분을 밀어주시면서 이렇게 빼주세요. 빠지고, 그리고 잘 보시면 저 안쪽에 또 하나가 걸려 있어요. 이제 지금 찾는 중이거든요. 보시면 예, 지금 살펴보고 있죠. 예, 저 부분을 잘 보시면 걸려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빼주시고 저렇게 들어주시면 저렇게 딱 빠집니다. 예, 우선 탈거를 끝냈고요. 이거를 저 부분을 중국 알리 사이트에서 구매한 목록으로 품목으로 이제 교체를 할 겁니다. 네, 두 개를 비교를 해봤더니 순정처럼 뭐 몇 월 며칠에 생산하는 거다 뭐 이렇게 그런 이제 표식이 있잖아요. 그런 표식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카피 제품인지 뭐 재생 제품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이즈나 그런 거는 딱 맞습니다. 더 프라임용으로 구매를 했고요.
순정은 아닌 거죠. 어쨌든 근데 맞으니까. 그리고 지금 뒤옆에 이제 깜빡이 저 리피터라고 하더라고요. 저것도 이제 순정 부품이 있는, 얼마 비싸지도 않아요. 근데 그 알리 해당 사이트에서 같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내렸습니다. 저거는 저 리피터 부분은 또 현대 순정 마크가 찍혀 있더라고요. 모비스라고는 안 돼 있는데 현대 순정 마크가 찍혀 있는 걸 봐서 그거는 중국 내 현지 생산 공장에서 생산된 리피터 같습니다.
어디 걸린 데가 없는데?
그리고 지금 그 리피터를 탈거하려고 하는데 리피터가 제가 그 부분도 깨져 가지고 리피터도 그 부분도 순접으로 붙이고 막 해놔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오래 타고 다녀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잘 떡이 져가지고 잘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고생을 좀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안 빠지지?
지금 제가 다 혹시나 해서 다른 분의 영상을 좀 틀어놓고 보면서 지금 하고 있는 영상인데, 그분 영상 보니까 특별한 거 없더라고요. 그냥 확 잡아 빼시더라고. 나사 하나 풀고 그 잡아주는 나사 하나만 딱 풀어주고 확 잡아 빼시던데, 저도 지금 그 영상을 보고 따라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본드가 좀 흘러 들어가면서 붙어 있지 않나 생각해서 최대한 유격을 주면서 살짝살짝 흔들어 가면서 지금 빼고 있는 영상입니다.
뭐가 부서지는 소리가, 뭐가 부서지는 소리가.
결국에는 딱 소리가 나면서 빠졌어요. 네, 지금 빠졌죠? 예, 빼고 나서 보면 저기 커넥터가 붙어 있는데요. 저 커넥터가 고무 실링으로 묶여져 있더라고요. 고무 실링 부분을 좀 들어서 좀 위쪽으로 다 당겨서 빼고 롱 노즈로 고무 패킹을 빼내면 커넥터가 쉽게 빠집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쉽게 빠지거든요. 이제 새로 구입한 리피터를 다시 장착을 해줄 겁니다. 똑같이 모든 건 똑같지만 분해는 조립의 역순, 아니, 조립은 분해의 역순. 커넥터를 꽂아주시고 고무 패킹을 다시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대로 저 안쪽부터 맞춰 넣으시면서 하기 전에 본드 같은 거 이물질이 좀 묻었으니까 좀 닦아주고 저 안쪽부터 맞춰 넣어서 안쪽 홈에다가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싹 들어갑니다. 딱 들어갔죠?
그리고 조립 전에 뭐 한번 그래도 너무 더러우니까 한 번씩 한번 세척 중인 상태고요. 사진 제가 실제 작업할 땐 되게 더러웠는데 영상상으로는 괜찮네요, 생각보다. 자, 이제 메인 프레임이라고 하는 커버를 장착을 할 겁니다. 저 부분이 현대 순정에서 나오질 않아요. 저 밑에 바디 부분하고 같이 세트로 팔거든요. 저 부분만 따로 나오질 않더라고요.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부분이 잘 깨지는데 딱 들어가죠. 뭐 별것도 없습니다. 그냥 딱 맞춰서 꽂아주시면 딱딱딱딱 들어가요. 예. 프라모델 조립하는 것처럼 그냥 홈 맞춰가면서 딱딱딱딱 눌러주시면 딱딱딱 들어갑니다.
아, 이거 있구나. 아이씨, 빼놓네.
다 들어가면 이제 나사를 다 조여줄 거고요. 그 리피터에 들어간 나사를 먼저 조여줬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놓쳐가지고 지금 나사를 조여줬고요. 그리고 지금 보다 보니까 큰 차이는 안 나 보이는데 리피터 나사하고 저 프레임 잡아주는 두 부분의 나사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리피터 쪽에서 들어간 나사가 조금 작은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조였는데 윗부분이 지금 헛돌아 가지고 다시 빼내는 중입니다. 빼내고 그 이제 나사도 한번 바꿔 껴볼 거고요. 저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저거 안 빠지면 또 분해해야 되죠. 다행히 빠졌습니다.
조금 두껍네, 이게.
이러면 이제 저런 경우에는 실테이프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수도 배관 같은 데 할 적에 실링하기 위해서 밟는 하얀색 테프론 테이프, 그거를 감아주고 다시 조여주면 되는데 저는 마침 찾아봤는데 테프론 테이프가 집에 없네요. 어딘가 있긴 할 텐데. 그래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그 유격이 좀 지금 헛돌죠. 계속 저거를 빼주고 조기에다가 그 약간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저는 이제 케이블이나 빵 같은 거 사면 비닐 묶는 그 타이 있죠? 저런 거 하나를 딱 껴주시고, 아이, 다시 그렇게 하나만 딱 넣어주시고 이렇게 조여주시면 빡빡해집니다. 저것도 하나의 팁이라면 팁이죠. 예, 딱 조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튀어나온 부분은 니퍼로 딱 정리를 해주시고, 자, 됐습니다. 뒤쪽도 조금 튀어나와 있어서 뒤쪽도 잘라줄 거고요.
이제 저렇게 커버를 장착을 하는데 저 커버 뒤쪽에 걸쇠 부러졌다고 말씀드렸죠? 가지고 조립이 되긴 되는데 쉽게 빠집니다. 그래가지고 우선은 저 부품을 새로 주문해 가지고 새거가 오기 전까지 임시로 부착을 해놔야 되니까 저 안쪽에다가 그 양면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닿는 부분을 쭉 보니까 저 부분에다 한번 붙여주면 뭐 굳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 부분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고 저는 저기다 붙였습니다. 남는 부분 뭐 저기다도 마무리 짓고 양면 테이프를 붙인 상태에서 다시 커버를 조립하고 저 아랫부분 쪽만 부러진 거고 위쪽 부분에 걸쇠는 살아 있으니까요. 밑에만 좀 붙여주면 임시로 타고 다니는 데는 큰 지장은 없을 거라 판단을 하고 다시 조립을 중입니다. 위쪽도 다시 맞춰주고요. 딱 붙여주면, 그리고 이제 네, 다 들어갔으면 지금 딸깍 소리 났죠? 위쪽에 걸쇠 들어가는 소리. 기존에 부러졌을 적에 테이프 자국이 남아있는 거를 이제 다 닦아줄 거고요. 이제 유리도 이제 백미 사이드미러 유리도 이제 붙여줄 겁니다. 열선 다시 붙여주시고요. 열선을 거꾸로 끼우면 열선은 동작을 안 하더라고요. 그 빨간 검은 선에 빨간 선이 있는 그 선이 플러스 선인데 플러스 선이 바깥쪽으로 가도록 꽂아주시고, 뭐 차량마다 틀릴 수 있습니다. 뺄 때 확인하셔야겠죠? 꽂아주시고 BSD 선도 꽂아주고, 그리고 저거는 조립하기 쉽습니다. 만약에 빼시다가 완전 박살내지 않았으면 그 홈 있는 데를 딱 맞춰주시고 딱 된 상태에서 이렇게 꼭 눌러주면 딸깍 소리 나면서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죠 지금? 네, 들어갔습니다. 이제 다 됐고요. 이제 가서 이제 차량에 장착만 하면 되고 동작 테스트만 하면 되겠죠. 네, 장착 전에 한 번씩 잘 점검 조립이 됐나 한 번씩 다 확인해 주고 외부 세척 한 번씩 닦아주고요. 이제 차량에 장착하러 갈 겁니다.
예, 외부에 이제 조립을 왔습니다. 그냥 뭐 똑같이 조립은 분해하듯이 반대로 나사 구멍 잘 맞춰 주셔서, 저는 빗물 방지 뭐 달려 있어서 그런데 그냥 없으신 분들은 되게 장착하기 쉬우실 거예요. 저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반대로 돌아오셔서 그냥 나사 3개 다시 체결을 해주시고, 한 방에 위쪽부터 확 조여버리면 찐따날 수도 있고 물 셀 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금씩 또 삼각 세 개니까 세 개를 돌아가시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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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여주는 방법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굳이 꽉 조여주지 않으셔도 되는데 풀리지 않을 정도만. 요게 뭐 어느 정도까지 조여야 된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기 좀 그러네요. 토크렌치 같은 게 있으면 메토크로 조이세요 하시면 좋은데 제가 토크렌치는 가지고 있질 않아서. 저는 좀 볼트 너트는 아마 8mm일 겁니다. 아마도 너트는 8mm 아니면 9mm일 거예요. 아마 8mm일 겁니다. 갑자기 웬 카톡이. 예, 지금 조여주고 있는 영상이고요. 조여주시고 커넥터 다시 꽂아주시고 A pillar 트위터 연결되는 선, 그 선도 꽂아주시고 A 필러까지 조립을 다시 해주시면, A 필러는 그냥 그 구멍에 맞춰서 우치핀이라고 하죠. 우치핀 핀에 맞춰서 넣고 꾹 눌러주시면 싹 들어갑니다. 뭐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예, 지금 열심히 조이고 있습니다. 예, 됐고 A pillar 트위터 선 혼자서 촬영하면서 한 손으로 하려니까 쉽지 않네요. 누가 촬영하는 사람이 있어주면 좋은데 딸내미도 지금 학교 간 상태라서. 자, 저렇게 꽂아주시고 조지핀 맞춰서 구멍에 맞춰서 꾹꾹 눌러주시면 들어갑니다. 들어가 동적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깜빡이는 리피터 불 들어오는 건 이미 확인을 했고요. 전동 접이 테스트 한번 하고 미러 위아래 좌우 움직이는 거 테스트 하고요. 네, 잘 되네요. 자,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이 있으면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체 전, 교체 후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